먼저 아주 특별한 오늘 새로운 우리 교회에 처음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십여 년 전 저에게도 처음 예수를 믿고 새신자 특송했던 것이 떠올랐습니다. 그저 하나님 말만 들어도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져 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모르고 믿지 않았을 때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셨고 나를 지켜보아셨고 이렇게 나를 찾아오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셨구나 하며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도 그것이 깨달아지면서 그 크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가슴 벅차게 북받쳐 올라 감당하기가 힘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저에게 찾아오셨고 저를 만나주셨습니다. 참 신기했습니다. 말씀도 몰랐고 하나님에 대해 알지 못했는데도 제 입에서 제 마음속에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하염없이 외치고 외치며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하나님께 받은 그 크신 사랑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나를 낳아준 부모가 있고 사랑해서 결혼한 남편도 있고 내 것을 다 준대해도 하나도 아깝지 않은 자식도 있고 믿고 의지하며 힘이 되어준 친구도 있지만 이 세상에서 주고받은 사랑은 저를 늘 목마르게 했고 외롭고 두렵고 공허하며 변했지만 나를 만드시고 나를 존재케 하신 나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언제나 변함이 없으시고 나를 아시며 나를 살리시고 따뜻하게 품어주시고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며 나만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좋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싶지 않으신가요? 오늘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진한 사랑을 귀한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 위해 차고 넘치게 부어주시리라 믿습니다. 너무나도 부족한 저를 간증의 자리에 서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절, 말씀 한 절 읽으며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요한 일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감사합니다.